산부인과 외래를 찾는 환자들 중에서 냄새가 나요도 있지만 굉장히 많은 환자들이 가려워서 오시거든요. 근데 가려울 때 원인이 약간 피부과적인 질환처럼 태선, 건선, 경화증 이런 것들이 있는 경우가 있고요. 접촉성 피부염이나 알레르기 피부염 이런 경우가 있는 경우도 있고, 세 번째 전통적인 산부인과의 곰팡이나 가드넬라, 마이코플라즈마, 트리코모나스 이럴 때도 가렵습니다. 그리고 아주 드물게는 외음부에 생긴 악성 종양일 때도 가려움을 증상으로 호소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외음부 악성 종양은 그렇게 발생 빈도가 높지가 않아요. 경부암은 발생 빈도가 높지만 외음부암은 발생 빈도가 높지 않아요. 고령화 사회에서 저희 병원에서도 보면 1년에 외음부 악성 종양이 한 두세 케이스 진단되고 있거든요. 과거에 좀 없던 일이죠. 근데 주로 초고령화 한 70 이런 분들도 있고요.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는 이형증이 꽤 많이 나옵니다. 이런 경우에도 소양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진단명이 정확하게 돼야 되고요. 그리고 진단명에 맞게 치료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곰팡이인 경우에는 항진균제를 써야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마이코플라즈마나 이럴 때도 거기에 맞는 약을 써야 되는 거고요. 근데 대부분 소양증에는 스테로이드를 쓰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다 소양증에 스테로이드를 다 쓰지는 않은데 드물게 쓰는데요. 스테로이드는 드시는 스테로이드도 있고요. 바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적응증이 되는 경우에만 씁니다. 바르는 스테로이드도 세 단계가 있어요. 환자 질환에 맞게 1단계, 2단계, 3단계 스테로이드를 나눠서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항히스타민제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감기약에 주로 많이 들어있는데요. 소양증을 치료하는 일단은 그거 먹으면 졸린데요, 이런 부작용은 없나요, 이러시는데요. 환자들이 오셨을 때 가려워서 긁었는데 이제는 제가 후벼 팠어요 이래요. 그래서 상처가 나니까 2차 세균 감염이 돼서 오시거든요. 그리고 10년, 5년, 3년 이런 경우에는 정상적인 피부 막이 다 깨졌어요. 그것도 조그만 부위에서 그게 아니라 넓은 부위에서 피부 보호막이 막 깨진 환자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안 가려워야지 안 긁죠. 그래서 항히스타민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균 감염이 있을 때는 적절한 항생제가 투여될 때도 있죠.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 태선 경화증 이런 경우에는 거기에 맞는 치료를 또 해야 되죠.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가려움증을 유발하는 요인 중에서 하나가 요실금이 있을 수도 있고요, 변실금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사실 항문과 외음부 사이는 굉장히 바로 바로 굉장히 짧잖아요. 그런데 항문 주위가 앉아있는 자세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동그라미에서 이렇게 일정한 모양이 아니라 막 피부 조직이 늘어진 경우들이 꽤 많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아무리 비데를 쓰더라도 우리가 변이 많이 묻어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실금이 있거나 변이 오염이 돼서 외음부에 만성적인 소양증을 호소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쑥에 알레르기가 있는데 계속 쑥을 먹어요. 그러면 이제 음식과도 소양증에 관련이 있거든요. 그래서 알레르기를 일으키는 요인이 있는지를 확인해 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있으면 당연히 피해 가야 되겠죠. 그리고 접촉성 물질도 있거든요. 쓰는 패드라든지 입는 팬티 이런 것들이 유발 인자가 되는 경우가 있고요. 쓰는 그 팬티나 패드 이런 것뿐만 아니라 닦으시는 것에 의해서 유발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을 철저히 체크하셔서 나의 소양증을 만드는 유발 인자를 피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면역력을 증가시키도록 노력해야죠. 그리고 생활습관은 환기예요. 환기. 환기. 그러니까 사실은 그 골프웨어도 굉장히 짧아졌기 때문에 안에 타이트하게 입고요. 헬스클럽을 가시더라도 다 타이트하게 스키니하게 입으시잖아요. 근데 그게 면스판이 아니에요. 나이롱 스판이거든요. 그러니까 환기가 안 되죠. 그러니까 운동하시면 땀이 차게 되니까 축축하게 되니까 그거 자체가 세균들이 사는 소양증을 유발하는, 여름에 이렇게 그러니까 습도가 높을 때 땅을 보세요. 막 곰팡이 다 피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타이트한 옷을 입으면 집에 딱 들어오시면 그냥 그 집시 치마 같은 거 있잖아요. 면으로 된 집시 치마. 그런 치마를 입으세요. 길게. 그러면, 그리고 내가 요즘에는 쌍방울 면팬티가 별로 없기 때문에 다 약간 이렇게 탄력도 있기 때문에 나이롱 재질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은 그 면 집시 치마를 입으시고, 그리고 안에 팬티를 안 입으셔도 집안 식구들은 아무도 몰라요. 그리고 이제 저녁에 주무실 때는 그 냉장고에 있는 각 얼음을 일회용 비닐봉투에 넣으시고 물을 탁탁탁 넣으셔서 수건에 싸셔서 외음부에다 좀 대고 주무시면 잠자는 결에 무심코 긁으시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주로 야간에 주무시다가 무심코 긁어서 파고, 2차 상처 생겨서 가렵고 따갑고 아프고 악순환, 가렵고 따갑고 아프고 악순환. 그리고 이제 운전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내가 늘상 가려우면 그러니까 그 500cc 물을 하나 올렸다가 운전대를 딱 잡으셨을 때 다리 사이에 치고 있는 데다 대시면 훨씬 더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할 수 있는 씻는 거는 당연히 앞에서 뒤로 닦으셔야죠. 쪼그리고 앉아서 샤워기 센 거를 고르셔서 뿌리세요. 그리고 그런 앉아있는 자세가 싫으시면 그냥 좌변기에 앉으셔서 다리를 벌리시고 샤워기를 뿌리세요. 세게 세게. 그러면 앞에 있는 것들이 다 뒤로 가버리니까요. 그런데 그냥 서서 샤워만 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드라이기로 말려주시는 게 좋겠고요. 그리고 음식에 대한 건 나중에 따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양증이 있을 때 내가 어떻게 일상생활을 관리해야 되나. 난 이 패드만 차면 가려운데. 근데 그거 또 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리고 정말 내가 외음부가 조직이 약한 경우에는 면으로 빨아서 쓰는 것도 한 방법이에요. 아, 원장님 무슨 요새 시대가 어떤데 그런데요. 세탁기에 다 빨아주니까요. 세탁기가 다 빨아주고 그 드라이기 있잖아요. 말리는 그런 걸로 가져가면 소독도 잘 되거든요. 그래서 외음부 소양증도 원인에 맞게 치료를 해야 된다고. 그래도 빨리 치료해야 돼요. 어떤 환자들은 저 10년 됐는데요. 그냥 그러고 살았어요. 남들 앞에서 긁을 수도 없고, 저 대학교 때도 그랬거든요. 정말 힘들었어요. 시험 때는. 막 이러고 오시는데, 소양증도 빨리 조기에 치료하시는 게 좋죠. 이게 지금 말씀드리는 건 다 생활습관 교정이에요. 그런데 폐경이 되면 가려움증은 더 심해져요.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폐경이 되면 피부도 약해지고요. 이런 데도 다 약해지잖아요. 에스트로겐이랑 관련이 있거든요. 그런데 외음부는 에스트로겐에 굉장히 의존적인 기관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조직 자체가 약해지기 때문에 있던 질환들이 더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조직 자체가 약해지니까 더 2차 질환이 심해지고, 거기다 만성 질환들을 하나씩, 그러니까 고혈압도 있고 당뇨도 있고, 특히 당뇨가 있고 고지혈, 당뇨 플러스 고지혈은 계속 가렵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병원에서 전문적인 치료를 늘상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당뇨 있는 환자들은 상처도 잘 안 아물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내가 폐경이 되면서 조직이 약해지고 또 만성질환이 더 심해지고 이렇기 때문에 가지고 있던 소양증은 더욱더 악화됩니다. 그래서 원인에 맞게 적절한 치료를 빨리 받으시고 삶의 질을 높이세요. 가려워요. 가려워요. 고질병이에요. 이렇게 죽을 때까지 안고 살아야 되나요? 아니에요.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시면 안 가려우실 수 있어요. 정말 안타까워요. 외음부가 막 시골 애들 옛날에 살튼 것처럼 뻘겋게 양쪽이 다 빨개요. 그리고 어떤 환자들은 허옇게 돼갖고 다 이렇게 두들두들하게 막 갈라져 있어요. 그런데 그냥 머리는 막 미장원 가서 매일 드라이 하시면서 그렇게 외음부가 가려운데 그냥 냄새도 많이 나는데, 왜 폐경기 때나 더 심해지죠, 가려운 게? 사람들이 가려운 게 무슨 뭐 사랑을 나누면 가렵다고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저는 10년 동안 독수공방을 했는데 왜 가렵냐고 <laughs> 그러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성관계랑 꼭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니까. 소양증, 가려워요, 가려워요. 가려워서 후벼 팠어요.
아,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 아니에요. 안 가려우실 수 있습니다. 열심히 치료해 드리겠습니다. 전문 치료를 받으십시오. 외음부 소양증 치료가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